안녕하세요. 아까시나무와 아카시아나무의 차이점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아까시나무와 아카시아나무의 차이. 일. 원산지. 마이너스 아까시나무 로비니아 피에스이유디오에이씨에이씨아이에이는 북미 원산의 식물로 주로 미국 남동부가 원산지입니다. 마이너스 아카시아나무 어케이셔는 호주와 아프리카가 원산지입니다. 이. 꽃 색상. 마이너스 아까시나무의 꽃은 백색 또는 황백색을 띠며 향이 강합니다. 마이너스 아카시아나무의 꽃은 노란색 방울 모양입니다. 삼. 분류학적 차이. 마이너스 아까시나무는 콩과 에프에이비에이씨에이에 속하는 식물입니다. 마이너스 아카시아나무는 분류학적으로 아카시아 속 어케이셔에 속하는 식물입니다. 사. 용도. 마이너스 아까시나무는 밀원으로 사용되어 아까시 꿀을 생산하는 데 활용됩니다. 마이너스 아카시아나무는 주로 관상용으로 재배됩니다. 오. 생태적 특성. 마이너스 아까시나무는 척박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며 토양 개량에 도움을 줍니다. 마이너스 아카시아나무는 아까시나무에 비해 추위에 약한 편입니다. 추가 정보. 아까시나무의 문화적 의미. 아까시나무는 한국에 도입된 외래종이지만 한국 문화에 깊이 자리 잡았습니다. 아까시 꽃은 봄의 대표적인 꽃으로 여겨지며 아까시 꿀은 인기 있는 토산품입니다. 그러나 아까시나무의 빠른 번식으로 인해 토종식물 생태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등 논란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종합적으로 아까시나무와 아카시아나무는 원산지, 꽃 색상, 분류학적 특성 등에서 차이가 있는 별개의 식물입니다. 아까시나무는 한국에 널리 퍼져 있는 반면 아카시아나무는 상대적으로 드문 편입니다. 이러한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